사월 구일 수요일인데요. 부평역 해링턴플레이스오피스텔 전세 월세 소개해 드릴게요. 어, 시 일월 날, 일월까지 잔금 지정기간 돼서 아파트 이제 입주 거의 마무리 됐고요. 오피스텔은 이제 옵션이 있는 거다 보니까 젊으신 분들 전세 월세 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위치도 부평, 아, 동수역하고 가까워 가지고 앞쪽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들어오시면 옵션 다 돼 있고 또 일 점 오 룸이라 사용하시기도 좋으니까 한번 천천히 보시고, 어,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실 바로바로 보여드리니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오피스텔 A동, B동 해가지고 이쪽이 동수역 부분이거든요. 그리고 이제 요 골목으로 해서 쭉 내려가면은 그 부평 남부역 일 호선 이용하실 수 있고요. A동, B동이고 옆에 바로 성모병원이 있고요. A동, B동 위치고요. 일 점, 일 점 오 룸이라 그러는데 여기가 이제 가벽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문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십삼 평 정도 돼요. 십, 사십이 제곱미터가 십삼 평 정도 되는데 두 개로 하면 이제 여기 침대 놓으시고 거실 소파 놓으시고 그렇게 사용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사십사 제곱미터 조금 큰 건데 여기는 요, 요 방이 조금 더 나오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오십구 제곱미터는 십팔 평 정도 되는데 방, 방, 거실, 방 이렇게 되고요. 이제 저기 세탁기하고 옵션 같은 게 있으니까 그렇게 하고, 뭐 여기는 또 건식 저기 세면대라 그러네요. 건식 세면대고, 어, 가격은 뭐 천에서 백, 이천에 백이십, 뭐 월세 이제 우리가 천만 원에 십만 원으로 해서 조정하거든요. 그래서 맞춰 드릴 수 있고요. 어, 전세로도 가능하고요. 여기는 이제 실물 사진인데 여기 보시면 첫 입주입니다. 전화 주시면 바로바로 보게끔 연락드리겠습니다. 럭키부동산이었습니다.